예, 사도 바울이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또한 모든 것을 해로 여김은 내 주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함을 인함이라. 정말 예수를 아는 지식, 그 예수를 알면 그 지식이 나를 새롭게 하고 나에게 생명을 주고 나에게 평화를 주기 때문에 예수를 아는 것, 그것이 가장 고상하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세상 다른 지식은 내가 많이 알면 알수록, 그런 지식을 가지면 가질수록 오히려 내 삶은 더 염려가 되고 걱정이 되어지는, 더 많이 알면 음식을 같은 경우도 이런 음식 좋다 저런 음식 좋다 그런 것을 알게 되어지면 내 행동이 더 구속이 되어집니다. 자유를 잃어버린다는 거죠. 그러나 예수를 아는 지식, 예수님을 알게 되어지면 우리에게 생명이, 나에게 확신이, 나에게 기쁨이, 나에게 다른 사람을 또한 사랑할 수 있는 그 능력이, 정말 그 예수의 지식이 이렇게 나를 새롭게 한다는 거죠. 오늘 무엇보다도 내가 예수님을 더 알아서 그분의 자상함과 사랑과 진실됨을 알아서 그분의 지식으로 말미암아 정말 내 삶이 변화되어지고 내가 할 수 없었던, 내가 계획할 수 없었던 놀라운 일들을 행할 수 있는 그 축복 누리게, 누릴 수 있게 되어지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